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이 시간 저는 최고로 행복합니다. 오늘 저한테 가져온 선물이 있는 분 빨리 대령하세요. 제가 뭘 좋아한다고? 질문! 누가 질문했어요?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네네.
네, 선생님께 늘 질문 드리고 싶었던 질문이 있었는데요. 선생님이 자꾸 부정적으로 가신다고 할까봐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못 드렸는데 오늘 한번 용기를 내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네.
62차 우리 공부가 첫 단추의 법칙이잖아요.
네네.
예. 처음이
시작이 끝이다.
시작이 끝이다.
네.
근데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원래 하다 보면은 잘 됩니다.
네네.
잘 되는데 좀 하다 보면은 본래 자리 회복하고 <laughs> 본래 자리 그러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자꾸만 계속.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공부가 잘 안 되고 있는데 그게 이제 긍정의 씨앗을 이렇게 뿌려야 되는데 긍정의 씨앗을 처음에는 뿌리다가도 어느 순간에 또 부정의 씨앗을 또 뿌리게 되더라고요.
네.
예, 그게 안타까워가지고 그것 좀 한번 어떻게 하면은 긍정의 씨앗을 뿌려가지고 계속 갈 수 있을까?
네. 네네. 네.
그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오, 박수 한번. 너무 좋은 질문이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공통점이, 아이 한번 해보자 하고 이러면 처음에는 잘 내가 이렇게 나가다가 어느 정도 되다 보면 그냥 또 안 돼. 그럼 뭐냐면, 자 보라고 이렇게 쫙 올라가, 이렇게 와 하자 하고 이렇게 쫙 재밌게 하다가 이게 쫙 내려와서 이제 아니 내가 이게 좀 길어 길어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laughs> 이렇게 이런 거를 모든 사람이 겪고 있는 이거를 슬럼프라고 이런 데 들어봤지. 이거는 슬럼프가 아니에요. 아시겠지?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큰일 납니다. 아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볼게. 만약에 물이 좋은 거잖아요. 물 주면 물을 계속 준다. 물을 계속 주면 어떻게 해? 아니 물을 나무를 예를 들어 나무에다 물을 계속 준다. 무슨 일이 생기겠어요? 결국 뒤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햇빛이 얼마나 좋아. 그러면 햇빛이 계속 나와서 계속 햇빛이 쬐면 어떻게 해?
뒤진다니까. 다 죽어요. 그래서 이 우주는 이렇게 해놨다니까. 완벽하게. 왜?
내려간다 올라간다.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해놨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거를 짧게 하는 사람이 있고 좀 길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요런 차이야. 그럼 누가 짧게 하고 누가 길으냐? 그거는 각자 사정이에요. 왜냐 보폭이 작은 사람이 있고 보폭이 넓은 사람이 있고 이걸 누가 알아? 지가 알아, 지가. 예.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고 보면 안 돼. 아시겠지? 출발은 문제가 있다 보지 말고, 그 다음에 질문 내용이 뭐냐면 나는 이렇게 긍정적으로 가다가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갈까요? 계속 긍정적으로 쭉 가면 좋겠는데, 자, 요게 대해서 여러분이 지금 이거는 슬럼프가 아니라고 내가 해줬잖아요. 슬럼프라고 사람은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가 슬럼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운동선수들도 하다가 보면 슬럼프에 빠진다든지 뭐 다들 그런 이야기야. 그렇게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도 슬럼프 빠진다.
내비두면 돼요. 왜냐면 지가 슬럼프라는 걸 누가 말겨. 그렇잖아요. 아니 슬럼프 아니다 해도 되는데, 아니 하다가 보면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돼 있다고. 아니 식당을 하나 하더라도 만약에 손님이 계속 많이 오면 어떻게 되겠어? 뭐 못이어서 나중에 뭐요? 뻗어버려, 뻗어버려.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그 다행히 많이 오다가 좀 적게 오니까 아이고 드디어 실수가 있네 이래야 되는데 이걸 또 모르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손님이 안 와 이렇게 한다는 거지. 요거와 똑같이 아니 잘 되다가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이게 뭐야? 잘 안 되지로 해보잖아. 안 되지로. 이거 잘 안 되지가 아니다니까. 아니 손님이 오늘따라 오다가 왜 안 오지? 이래 안 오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요거만 바꾸라는 거지. 뭐 오늘 좀 쉬고 나면 내일은 많이 오겠지? 요렇게 해야 된다 이제. 아 오늘은 좀 이렇게 쉬고 나면 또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서. 그래서 뭐냐면 요때 지금 안 되지에 관심을 두지 말고 이만큼 했잖아에 관심을 두라고. 항상. 아니 우리 회장님 골프 갔는데 잘 된 거는 기억을 해가지고 이만큼 잘 됐다 이렇게 이제 아 이분의 생각 따라 공이 가더라 이러면 40%나 잘 됐다 이래야 된다. 60%는 실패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게 아니 실을 실패해 가면 왜 실패가 왜 나오냐고.
아니 그 나올 때가 아닌데 나온다는 거지. 아니 내가 지금 3일 공부를 했잖아 이러면 3일 했다에 나와야 되는데, 아니 오늘따라 안 되네, 안 되네. 왜 이게 왜 나와? 응? 오빠가 거기서 왜 나오면 노래 제목 아니 그게 왜 나와 그게. 여러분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안 된다는 데에 관심이 가 있고 어떤 사람은 요만큼이라도 됐다에 관심이 가 있는 것만 다른 점이에요. 얼마나 쉬운지. 아니 요만큼이라도 했으니 안 한 것보다 낫다. 요게 포인트예요. 저는 항상 한 만큼 <laughs> 낫다, 한 만큼 이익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그것도 안 했으면 모를까요? 그래 공부를 지금 저분 질문한 분은 공부를 한 만큼은 좋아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 만큼 내가 와 한 만큼 좋아지네 이래야 되는데 계속 잘 안 되네 이러면 계속 잘 안 돼도 괜찮다. 왜? 한 만큼 좋아지잖아. 한 만큼. 그래서 세계에서 이거 제일 잘하는 분이 있어요. 저도 그분한테 배웠는데 이분은 하는 방식이 이 사이클이 원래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알잖아요. 이걸 여러분 알으라고. 이렇게 원래 돼 있다고. 여기 주기만 좀 길으냐 차라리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왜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죽은 거야. 만약 손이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다른 사람마다 처음에는 병신이다 아니면 다 이런 손이 죽은 줄 알아. 왜 안 움직이니까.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찌 이렇게 돼 있으면 큰일 난다는 거지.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내보시라고. 이분이 해가지고 대성공을 했어. 자기는 여태까지 해보니까 3일은 잘 되더래. 아시겠지? 그래서 3일만 하는 거야. 여러분도 3일만 해. 알았지? 3일 끝나고 3일만 하는 거야. 아시겠지? 3일 끝나고 3일만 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 늘 자기는 해결을 딱 해내는 거야. 3일 그걸 왜 보내? 옛날부터 작심 3일은 된다니까. 3일 왜 그걸 보내? 3일 딱 하는 거야. 우와 3일 했다 하고 딱 끝내. 그래서 내일 또 3일 해야지. 쉽지? 네. 제가 일러주는 건 다 쉬워요. 네. 왜냐하면 제가 쉬운 거 말고 잘 몰라. 쉬운 거 말고는. 또 쉬운 거 말고는 또 제가 모르다 보니까 다행히 여러분들도 쉬운 것만 하는 거예요. 쉬운 것만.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한 개라도 한 것에다가. 한 개라도 한. 왜냐하면 한 번이라도 성공한 데다가 맞추라고. 그러면 우리 두뇌라는 게 묘한 게 <laughs> 나는 한 번 해서 됐네 하면 자꾸 이게 긍정이 두뇌에다 자꾸 긍정을 심어주면 여기서는 이상 뻑가요, 뻑가. 원래 되는 줄 알아. <laughs> 원래 되는 줄. 처음에는 반복을 해서 이렇게 해주지만 나중에는 원래 되는 줄 알아. 그럼 그다음부터는 계속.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젠하고 이건 한 번도 실 감을 때만 했지 다른 데는 안 쓴 거예요. 그 다른 사람이 보면 아 그때 그것도 못 했잖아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지 생각이고 나는 어쨌든 실 감을 때 쓰는 실패는 안 했다는 거잖아. 그럼 뭐 했냐? 또 다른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요. 아시겠지요? 저는 늘 이게 뭐야? 긍정의 마인드라는 거지. 이렇게 긍정의 마인드를 만들어라는 거지. 이거는 뭐냐면 뭘 하는 게 아니고 보는 관점이에요. 보는 관점을 저는 또 하나 경험했다, 또 한 번 경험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서 안에 긍정이 가득 차 있다고. 왜? 한 번도 내가 뭐 실 감을 때 말고는 안 쓰니까. 그럼 또 제가 뭐 이 나이에 또 실 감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옛날에는 좀 감아줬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한 번도 지금 요즘 뭐 실 감을 일이 없으니까. 그게 뭐 한 번 경험했다, 또 다른 경험했다, 경험했다. 그래서 이게 경험은 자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연히 긍정 마인드가 돼. 우리 회장님 지금 유튜브에 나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회장님도 뭐 성공률이 자꾸 올라갔다는 거예요. 성공률이 40%씩 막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관심을 둬야지 안 된 60%에 관심을 두면 안 된다. 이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 안 된 걸 왜 관심, 왜 그전에도 안 됐는데. 그전에도 안 됐는데 뭘 이상이 있은 거 아니잖아. 된 게 지금 달라진 거지. 아시겠지? 된 게 달라진 거. 그전에 똑같았잖아. 똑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관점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관점이 바뀌어야 돼요. 관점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평생 실 감을 때 말고는 실패한 적이 없다. 그럼 뭐 했어요? 또 다른 경험을 해요. 그러면 계속 긍정의 마인드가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오래 하지 마세요. 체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하고 비슷한 체질이에요. 저도 비슷한 체질이에요. 여러분하고 저하고 3일 체질이에요. 요 3일 체질이, 우리 3일 체질끼리는 그냥 3일 하자고. <laughs> 그렇게 길게 하려고 그래. 딱 3일 하고 파티를 한번 하는 거예요. 3일 했다고 파티를 딱 하고 그 다음날 또 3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 됩니다. 요거는 거의 다 할 줄 아는, 누구나 할 줄 아는 방법을 안내해야 된다. 요거는 거의 다 할 줄 알아요. 그래서 3일 동지회를 만들까? <laughs> 그러시면 돼요. 어떻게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됐습니까?
도움이 됐다니까 다행이다. 해결이 됐지. 이게 이제 초점을 어디에 두느냐 해서 그 초점의 법칙을 할 수 있어요. 즉 보는 관점을 어디에 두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자기 기운 빠지는 때에 초점을 두면 절대로 안 됩니다. 기운 나는 쪽으로 해야지. 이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우리 삶에서 자꾸 기운 나는 쪽으로. 왜냐하면 똑같은 일을 해도 사람을 기운 나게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은 자꾸 기운 빠지는 걸 지적하면 그 사람하고 같이 지내고 싶지 않다고 그러지. 그 사람하고는 뭐 도와주고 싶지 않다. 이런 거 하는 사람 많아요. 응? 아니 요만큼이라도 도와주면 고맙잖아. 근데 자기가 한번 요거로 또 흠을 잡어. 그럼 이 사람이 요만큼 도와줄라 했다. 그 다음에는 요만큼밖에 안 도와줘. 왜? 뭘 하면 뭐 흠 잡으니까 재미가 없잖아. 그럼 많이 안 해줄라 그래. 왜? 할 수 없이 조금만 하려 그래. 이런 게 이제 오히려 내한테 마이너스예요. 왜냐하면 원래 떡 잡수보면 떡 국물 떨어져요. 아시겠지? 뭐냐면 뭐 하다 보면 좀 못한 게 좀 떨어지는 게 있어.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런 거 있어. 국물이 어떻게 안 떨어지겠어? 손을 받치고 먹어도 손에 떨어지고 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떨어지는 걸 신경 끄지 말고, 아이 떡에다 관심을 두시오. 떡 국물 좀 몇 개 신경 쓰지 말고. 뭐 이만큼이나 도와준 게 얼마나 고마워. 오, 고마워요. 막 이런 거 하면 신나서 더 해주고 싶지. 이렇게 초점을 어디에 맞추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이걸 보는 관점이라고 해요. 보는 관점이 그래서 중요해요. 보너스 됐습니까? 덕분입니다.